다들 반갑습니다. H를 또 다같이 한번 문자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도입선이 들어가게 되고, 그리고 ascender loop를 쭉 끝까지 그어줍니다. 요것도 기본 획이죠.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N과 U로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을 그어주시면 됩니다. 요, 요것도 우리가 기본 연습했던 바로 그겁니다. 다만 좀 다른 게 있다면은 요 비율을 어, 우리가 처음 연습할 때는 똑같은 비율로 그었다면은 어, H를 완성할 때는 뒷부분 살짝 좁게, 앞에 시작했던 N보다는 좀 좁은 U로 그어준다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고, 만약에 뒤쪽에 S가 온다 그럼 각도를 좀 길게 원만하게 뽑고, 그쵸? 자, 요런 것들 문자 연결할 때마다 요 라인이 살짝씩 변하니까 그 부분 염두에 두시면 되고, 뭐 제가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뒤집으면 맞습니다. Y가 됩니다. 예, 어찌 보면 alphabet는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서로서로. 자, 그러면 H 한번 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에 올라가서 ascender loop를 그어주고 이 라인으로 H 한 번 더, H. 요거 살짝 부족하네요. 조금 더 올라갔어야 됐었고, 그쵸? 얘는 좀 딱 붙어야 되는데, 자, 요런 것들 세세한 어떤 비율과 높이, 간격, 누누이 말씀드리는 자신만의 기준 아시겠죠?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